우와! 맞습니다. 그 큰 차를 뭐 하려고 그래? 팔지 마.
그럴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작년에 출근하다가 월척을 마리수를 뽑아낸 그곳에 다시 왔습니다. 좀 일찍 왔습니다. 그때 왔을 때는 부들이 파랗게 올라와서 정말 너무 view도 좋았고 생동감이 넘쳤는데요. 지금 아직 솔직히 좀 빠릅니다. 그 붕어가 뒤집는 것도 없고 한데 그래도 이 알짜리 보러 들어오는 붕어들이 있거든요. 좀 사람들도 부지런한 사람이 있듯이 붕어들도 부지런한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녀석들이 이제 들어온 김에 배고픈데 이제 식욕이 동할 때 입질이 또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제 그 녀석 보러 잡으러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찌 옆에 부들이 파란색이 났습니다. 지금 약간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부들의 색이 보이지 않는데 부들 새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큰 조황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지금 밤낚시를 예상하고 왔는데요. 아직은 많이 춥습니다. 정말 어저께 노지에서 보일러 안 틀고 자다가 구하나서 올 뻔했습니다. 너무 추우니까요. 식인자 여러분 꼭 난방하시고 아니면은 핫팩이라도 꼭 챙겨가지고 다니시면서 낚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멋진 부들밭, 플랜비가 가장 좋아하는 부들밭에서 멋진 찌올림과 함께하는 정말 황당한 플랜비의 낚시여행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케미컬 꽃이 쫙 올라오면 진짜 끝장나는데, 그쵸? 이거 커피 하나 드실래요?
예? 아, 괜찮습니다.
드세요.
아, 오늘 반박 하실 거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붕어가 나와야 하죠. <laughs>
엊그저께 여기서 낚시를 했거든요.
예.
근데 저 건너편에서 다려놓고 이제 4사대 이상대로, 40대 이상대로 건너쳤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봐도 지금 좌대를 놓고 저쪽 라인을 까야 되는데 좌대 깔기 싫어가지고.
예. 예. 아, 그래도 잡으려고 오신 건데, 손맛 보러 오신 건데.
<laughs>
근데 그날 엊그저께 저녁 같은 경우는 안쪽에서 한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 잡은 거로 봤고, 요 안쪽으로.
예.
그리고 나머지는 다 바깥쪽에서 입질이 계속 들어왔어요.
지금 다시 세팅을 할까 그러면?
지금 날 밝을 때 짧은 데 몇 대만 꽂으시고 긴 데로.
저도 긴 데가 없어서 좌대를 박아야 되거든요.
아, 다대 박으셔야 돼서 그렇구나.
자주 오시는 현지인들 말 들어서 손해 볼 거는 일도 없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얘기를 해 주시네요. 좋은 녀석으로 뽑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빠른 속도로 한번 올려. 아, 이거 저녁장 보려면 늦었는데 이거. 빨리 한번 펴서 해보겠습니다. 또 대세팅도 다시 해야 되고. 아, 거의 플랜B는 단 하루도 편안하게 낚시하는 날이 없는 것 같아요. 또 빠져가지고 또 생쇼 또 코미디 또. 여기다 여기 말씀해 주시는 거는 넘겨친 거에 대부분 나왔고 안쪽에는 낱말이었다. 그 씨알이 좋았다. 긴데 있으면 긴데 피시라고 하는데 방법이 없죠. 여기서는 뭐 따끈따끈한 현지인 정보 듣고 여기서 고집 세운다는 것은 이거는 제가 볼 땐 뭐 확실한 자신감이 있지 않으면 무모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딱 와서 현지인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는 애지간하면 다 따라합니다. 입질 보셨어요? 한번 보셨어요?
내려가는 거.
아, 저는 못 봤는데. 오늘 집에 안 가세요?
아, 안개가 심하네요.
예?
안개가 심해.
예, 오늘 집에 안 가세요?
예.
제가 일이 생겨서 집에 좀 잠시 갔다 와야 되는데 저기 제가 파라솔을 빌려드릴게요.
아, 예, 갔다 오세요. 예. 아, 저 파라솔도 있는데 일부러 안 펴요.
아, 지금 너무 많이 내리는데 난로를 빌려드릴게요.
아, 난로도 차에 다 있어요. 지금 일부러 앞에다 놓고 막 하면은 불편해가지고.
아, 그러세요?
예.
<laughs>
일부러 안 그러는 거야. 파라솔도 하다 보면 또 걸리고 그래가지고 짜증나서 모자만 써도 어차피 이슬은 머릿속을 안 맞으니까.
붕어 나올 건데 안타깝게도 집에 잠시 가야 돼요. 갔다가 일을 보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옆에 계신 조사님이 봐주신대요. 그래서 믿고 제 전 장비를 놔두고 갔다 옵니다. 잘 봐주실 거예요. 이따 새벽에 뵙겠습니다. 와, 이 날이 장난이 아니네. 이 황사인가 이거?
입질이 쭉 올라서 껐다 껐다 껐다.
예.
채지도 못하겠고.
채시죠?
예?
하기가 좀 위험해, 내려가면요.
예, 저쪽이 위험해요.
사장님 몇 수 하셨어요?
저는 한 마리 했어요.
씨알은요?
한 35 후반 정도?
우와, 빨리 해야겠다. 야,
계속 한 30분 전에 입질 들어왔었어요. 30분 전에.
예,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항상 이렇습니다. 진득하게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죠. 뭐 일이 생기면 일부터 해야 되니까. 그래도 조사님 덕분에 편하게, 마음 편하게 휴식을 취하다 왔습니다. 지금 입질이 온다니까요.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침은 달콤한 커피 한 잔과 크림빵으로 때웠습니다. 이제 제가 바라는 거는 옆 조사님 보셨던, 안타깝게 바라보셨던 그 멋진 찌올림, 정점을 찍고 끄떡끄떡 하는 그 찌올림, 그거 딱 한 세 번만 봐서요. 두 마리 정도만 딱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는 이 앞에 부들밭인데요. 벽이 있죠, 병풍처럼. 이게 태워서 넘기는 게 보통 일은 아닐 겁니다. 아마 채비도 터져 나갈 거고, 조금만 아차 잘못하면은 채비 원줄까지 다 날아가는 거는 각오를 해야 되는 그런 자리거든요. 뜰채가 긴 게 있으면 어떻게 빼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수초제거기에다 뜰채대를 펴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집에 간 김에 일도 보고 씻고 한 2시간 잤나요? 아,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쪼아보겠습니다. 낚시를 할 때마다 느끼는데요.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시신경입니다. 시신경. 동체 시력이 좋은 분이 계시죠. 예민한 것도 잘 파악하시고, 어떤 분은 청각이 발달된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옥수수가 발달된 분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종류 사람이 있는데요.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신경이다. 시신경. 뭐 배야 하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눈이 굉장히 나빠서 노안은 안 왔는데 저는 먼 데 있는 걸 잘 못 보거든요. 어려서부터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대를 못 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찌가 제 눈에 들어오는 게 3개 정도밖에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지금 낮케미를 썼는데도 안 보이고 진퇴양난인 거죠. 근데 보시면 굉장히 시력이 좋은 분들이 계세요. 이거 다 보고 그 다음에 움직임까지도 파악하는 분, 그런 분한테는 좀 못 이기는 거죠.
야, 이 좋은 시간을 이렇게 다 보내버리네. 참 삶이 공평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렵게 휴가를 냈거든요. 눈치 살살 봐가면서 <laughs> 다 그러시잖아요. 직장생활 하시면은 나 언제부터 휴가 갈게 이렇게 하면은 영원히 가세요, 휴가 영원히 쉬세요, 막 이런 이 정도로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그 눈치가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산란기 대박을 볼 거라고 휴가를 내가지고 좀 쉬고 있는데요. 3분의 2가 날라갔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 남았는데 역시 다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오늘 보십시오. 이렇게 상태가 좋았는데 그 옆에 분이 몸통을 찍는 찌올림을 보고 가슴을 조이셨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완전히 피크타임이거든요. 아침장 너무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찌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저 예술적, 이거 뭐지? 이야, 이거 예, 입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뭔가 허연 게 보이면 몸통이죠. 아, 저분의 예술성은 저 들리시나 모르겠습니다. 저게 필인지 꾀까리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저분의 예술성을 탓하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는데요. 제가 다만 한 가지 바라는 거는 하나라도 잘하고 다음 파트로 넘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외국 노래죠, 저거. 하다가 갑자기 아리랑이 나오고 이러시면은 듣는 저도 상당히 곤란하거든요. 와, 입질 받은 것 같아요. 확신이 안 서요. 지금 찌도 안 잡히고 제 눈에도 안 잡히고 그럽니다. 아무튼 그런데 이 좋은 시간이 이렇게 다 날아가는 거죠. 이거 뭐야? 어? 저 빠져버렸네? 와, 돌아버리겠네? 입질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들어왔어요. 이게 지금 고리봉돌, 좁쌀봉돌이 터져버렸어요. 와, 야, 돌아버리겠네 이거. 줄이 터진 게 아니고요, 좁쌀. 이야, 이것도 오래 쓰니까 터지는구나. 아, 별일이 다 있네. 이야, 저게 다 터지네. 와, 참 별일이 다 있어. 어떻게 이게 다 터지지? 이거 보세요. 몸통 찍었거든요. 아무튼 그런데 이 좋은 시간이 이렇게 다 날아가는 거죠. 그냥 허해가지고 챔질했는데 날아갔어요. 좁쌀봉돌이.
왔습니다. 그렇죠? 왔어요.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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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제발 떴습니다. 이거 아닌가? 저건 남습니다. 남은 것 같아요. 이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니? 이것도 아니고 저 줄 걸렸네. 와, 기어코. 이야, 멋진 녀석. 멋진 녀석 하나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일단 가지고 나가야죠. 여기서 꺼죽대다가. 어메? 오징어 땅콩 다 떨어졌네, 바다에. 이야, 예, 보십시오. 야, 33 안 될까요? 기가 막히죠. 이 화난 거 보세요, 이 녀석. 야, 옥수수 하나. 야, 숨이 벅찹니다. 30, 34. 와, 33.5. 34가 약간 안 됩니다. 33.5. 우와, 너 때문에 내가 진짜 피똥 쌌다. 한 마리 더 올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은 얜 맞습니다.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가져가요. 가져가요. 가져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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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이씨. 제가 빨랐습니까? 아, 좀 더 기다렸어야 되네. 분명 갖고 왔는데. 여기 아침장 좋으니까요. 옥수수 껴서 바로 장전하겠습니다. 그래, 제발 와라. 한 마리 더 와야지, 인간적으로. 우와! 우와! 바뀌었어요. 대 뺏겼어요. 와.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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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냅니다. 오! 허리 무조건 넘어요. 우와, 붕어 너무 좋다. 야. 네. 허리입니다, 허리. 와, 기가 막히죠. 자, 갑니다. 계측 35, 34.5.
35에 35 허리. 허리입니다, 허리. 와, 상처 하나도 없어요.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뭐. 아, 이게 아까부터 계속 깔짝깔짝 했거든요. 야, 허리 진짜 정말 멋집니다. 올해 최대요. 이야. 아, 귀신같이 올라왔어요. 귀신같이 올라와서 너무 멋져요. 귀신같이 올라와서 쫙 뽑아 올려서 끌고 갔습니다. 지금 찌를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네요. 근데 여기서 지금 성공 요인은 또 뭐냐면 그 붕어가 박혔는데 이렇게 당겼으면 아마 터졌을 거예요. 툭툭 쳐주니까 스스로 나왔죠. 그래가지고 야, 심장이 막 벌렁벌렁 합니다 진짜. 이야, 좋네요. 야, 다 주나봐요. 아, 너무 좋습니다. 맞습니다. 우와, 이거 어떡하지? 왔어요. 와, 이거 가장 우려하던 일이 생겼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와라. 그래, 나도 오늘 붕어 떠줘. 와, 야, 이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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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야, 대박입니다. 오, 이것도 허리 같아요. 부러질 것 같아요. 야, 나오기 시작. 예, 허리입니다, 허리. 와, 정말 인생 붕어입니다, 인생 붕어. 와, 너무 좋아요.
네. 34 정도, 33, 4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누가 풀어주신 거예요. 그쵸? 이거는 살림망 안에 들어가 있던 녀석이에요. 멋집니다. 자, 계속 들어갑니다. 35. 35. 야, 야, 우와, 이런 복이. 기가 막힙니다. 자, 계속 쪼아야죠. 지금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야, 씨알 굵게 나옵니다. 오늘이 지금 금요일이거든요. 제가 오늘은 집에 들어가서 이제 가족들이랑 시간을 좀 보내야 됩니다. 오늘 제자리에 앉으시는 분은 진짜 노빵 날 겁니다. 정말 대박 납니다. 장담하는데요. 허리급으로 한 10수까지 이변이 없으면 뽑으실 것 같아요. 밤에도 계속 나왔고요. 낮에도 계속 나왔습니다. 왔습니다. 가져갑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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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박혔어요. 슬슬 가져가요. 무조건 나오죠. 그렇죠. 와, 노빵 납니다. 이게 노빵, 이게 대박이죠. 뭐 오늘 제가 그동안 고생했던 거 다 보상을 받는 느낌입니다. 와, 허리 나오면 허리입니다 지금. 와, 진짜 어떻게, 와, 삼키기도요 깊이 삼켜 이 새끼들이. 먹성이 엄청 좋습니다. 딱 보자. 깊이 먹어서 바늘베개 가져와야 됩니다. 강제로 하다 보면 큰일 나요. 다쳐요, 붕어들. 바늘베개가 있습니다, 저한테. 네, 허리입니다, 허리. 기가 막히죠? 네 수째입니다. 제가 오늘 기록 세우겠습니다. 아, 그동안 플랜비가 옥수수만 가지고 너무 장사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기우가 있었는데요. 32.5, 32.5입니다. 멋지죠? 어메? 네 마리째입니다.
아, 저기 딱 나오는 자리가 있어요. 아까 한번 놓쳤는데요. 잡아냈습니다. 이야, 너무 좋습니다. 야, 맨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낚시가. 진짜. <laughs> 송전지 가서 개고생하고 개떨도 떨고 붕어 입질 못 보고 왔는데 오늘 그 모든 게 다 해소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12시가 됐습니다. 아, 제가 내일까지 쉬어요. 그래서 지금 고민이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할까요? 막 여기 제 느낌엔 하루 더 하면 정말 대박이 날 자리입니다. 허리급으로 7수 정도는 넘기게 뽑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일단 집에 가서 좀 밥도 먹고 씻고 다시 재정비를 한 다음에 다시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인생 낚시 한번 해봐야죠. 이런 날이 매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재정비를 하고 다시 일박 낚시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가 밥도 먹고 씻고 재충전해 가지고 다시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죠? 플랜비가 가끔 한 번씩 하잖아요. 또 오늘이 그날이라고 생각하시고, 다음 영상은 더 파이팅 넘치는, 더 멋진, 더 덩어리의 붕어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들이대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시 옵니다. Coming soon. 감사합니다. 끝! 삑! 오늘 붕어 봐야죠. 와.